키미노 일본어 기초회화 200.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참, 일본어 공부하고 계시죠? 그럼 질문 하나 할게요. 이것은 책입니다가 일본어로 뭘까요? 네? 너무 쉽다고요? 세 번씩 듣고 따라하세요.
이것은 책입니다. これは本です。이것은 책입니다. これは本です。이것은 책입니다. これは本です。 저는 대학생입니다. 私は大学生です。저는 대학생입니다. 私は大学生です。저는 대학생입니다. 私は大学生です。 어디에 가나요? どこへ行きますか？ 어디에 가나요? どこへ行きますか？ 어디에 가나요? どこへ行きますか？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今何をしていますか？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今何をしていますか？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今何をしていますか？ 그건 너무 쉬워요. それはとっても簡単です。그건 너무 쉬워요. それはとっても簡単です。그건 너무 쉬워요. それはとっても簡単です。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이것은 책입니다. これは本です。저는 대학생입니다. 私は大学生です。 어디에 가나요? どこへ行きますか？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今何をしていますか？ 그건 너무 쉬워요. それはとっても簡単です。
오늘 배운 표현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은 너무 쉬웠나요? 그러면 다음에는 어려운 걸로 준비해 올게요. 자, 맞다네..